언제부턴가 너무 기다려져요. 그대가 누군지 어디쯤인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뭔지 모를 이끌림에 그대를 기다리고 있어요.
당신도 이렇게 날 기다리고 있을까요? 나에게 오고 있을까요?
하지만 나는 알고 있어요. 수많은 별들 가운데 우린 운명처럼 만나게 될 거라는 걸요.
사실 걱정되기도 해요. 내 모습이 부족할까봐. 그대가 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매일매일 더 노력하고 있어요.
언젠가 서로 마주할 날이 오겠죠? 나의 일상에 함께하는 그대처럼 당신의 시간도 나로 가득했으면 좋겠어요.
당신이 어떤 모습일지 아직은 잘 모르지만 당신을 만나게 된다면 제일 먼저 고생했다고, 고맙다고 말해줄 거예요.
내가 먼저 한 발짝 더 다가갈게요. 그곳에서 날 기다려줘요.
설레는 마음도 그댈 향한 떨림도 모두 준비됐어요. 한눈에 그대를 알아볼 거예요.
그대와 만난 날에 정말 그날이 온다면 그날은 세상에서 제일 예쁜 표정으로 예쁜 말을 할 거예요. 그대는 지금 어디쯤인가요?